아, 소리가 이상하네요. 영상에서는 소리가 잘 안 들리는데 기어박스에 문제가 분명합니다. 너무나 일상이 되어버린 오버홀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또 분해합니다. 짐작 가는 게 있어요. 분해, 조립 이거 한 백 번은 한 것 같습니다. 요 클릭거리는 소리가 문제예요. 이번에 기어박스 슬림화 하면서 설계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설계를 고치면서 spur gear 위치를 잘못 조정한 것 같아요. 완전 바보짓 했습니다. Spur gear가 완전 어긋나 버렸어요. 유튜브로 배운 쓰리디 모델링 경력 오 년이지만 이것도 굉장히 어렵습니다. 아직도. 그래도 원인을 정확히 찾아서 정말 다행이고요. 분해 완료. 설계를 고친 새 기어박스로 교체를 시작합니다. 이제 괜찮겠죠? 제대로 된 것 같습니다. 다시 조립하고 클릭거리는 소리 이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잘 돌아갑니다. 이제 맞는 맞죠? 기어박스랑 trailing arm 장착. 요 기어박스랑 arm 순정 axle을 연결하는 아이디어는 제가 봐도 칭찬이 필요합니다. 암만 봐도 이 trailing arm이 마치 순정 그래스호퍼보다 더 순정스럽다고 생각해요. 허브와 axle이 너무 꺾여서 잡소리가 좀 나네요.
속 길이를 좀 짧게 하면 해결되겠지만 일단은 이 상태로 굴려보렵니다. 어디 대회 나갈 건 아니라 이쁜 게 더 중요합니다. 달밤의 테스트 시작입니다. 괜찮은 거 맞죠? 개미도 같이 달밤 중. 부드럽게 잘 달리는 것 같습니다. 빨리 프로젝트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돈 받는 프로젝트였으면 벌써 잘렸을 것 같습니다. 빨리 박스아트 메뚜기 프로젝트 완성해서 업데이트하겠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